공진현상. 같은 노래를 들을 때 내 기분에 따라 다르게 들리는 경험을 한 적이 있는가? 나의 주파수와 노래의 주파수가 맞을 땐 듣기가 좋다. 좋아하는 노래여도 어떤 때는 좋고 또 어떤 때는 듣기 싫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. 모든 물체에는 고유한 주파수를 가진다. 물체의 형상, 재질 등이 정해지면 변하지 않는 고유값으로 모든 물체는 각각의 주파수를 가진다. 그 고유한 물체와 동일한 주파수를 만나면 공진현상이 발생한다. 유튜브에서 공진현상 또는 공명현상을 검색해보면 놀라운 현상들을 볼 수 있다. 다리가 흔들리고 건물이 무너지는 현상을 설명하는 것을 볼 수 있다. 물론 공진현상을 예방하기 위해 개발한 장치도 확인할 수 있다. 생활 속 공진현상을 활용하는 예로는 라디오 주파수를 맞춰서 수신하는 것으로 설명할 수 있다. 라디오에서 발신 주파수와 동일한 주파수를 맞춰서 수신하는 것이다. 더 엄밀히 말하자면 원하는 주파수에만 공진하여 증폭하고 나머지 주파수는 증폭하지 않게 해서 온갖 잡음 속에서 원하는 주파수를 잘 들을 수 있게 하는 것이란다. 사람도 역시 고유한 에너지를 가진다. 맑고 좋은 에너지를 유지하도록 하자. 내 에너지를 잡음 없이 맑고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은 기분 좋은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다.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